골고루 다 뿌려줘야 돼. 이렇게 해서 때를 불린 다음에 닦아줘야 돼요. 안녕하세요, ITSub입니다. 오늘은 설날을 맞이하여 액션캠 LTE 화질 테스트 겸 세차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화질은 1080p FHD 해상도의 60프레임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차가 굉장히 더러운 상태인데요. 한 2달에서 3달 정도 세차를 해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 차 상태를 보면 굉장히 더럽죠. 먼지도 많고 유리에도 지금 다 먼지예요. 다 먼지에다가 원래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세차를 자주 할 만큼 차를 좋아하는 편인데 최근에 너무 바빠서 세차를 못 해줬어요. 게다가 원래 제 요 휠이 크롬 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게 반짝반짝거려야 되는데 먼지 때문에 반짝거리지가 않아요. 요 봐요. 닦으니까 요렇게 다시 반짝거리는 것을 볼 수 있죠. 드디어 자리가 났습니다. 한참을 기다렸네. 차 충전 카드를 원래 있었는데 잃어버려갖고 충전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그냥 넣으면 되죠?
다음번에는 이 배출 버튼 누르지 마시고요.
네.
현금 넣으시고 터치하시면 충전되거든요.
일단 셀프 세차의 기본, 물부터 뿌려야 돼요. 셀프 세차건을 들고 여기 놓고 물 세차를 누르고, 다음은 묵은 때를 벗기기 위해 버블을 뿌려줘야 돼요. 여기 이렇게 놓고 여기에 있는 먼지가 불 때까지, 그전에는 휠을 먼저 닦아주도록 할게요. 저는 원래 이렇게 거품을 뿌린 다음에 바로 휠부터 닦아주고 있어요. 휠이 크롬 휠이라서 이걸 안 씻어주면은 반짝반짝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크롬 휠 옵션 넣은 의미가 없어. 이거 다 출고 옵션인데. 이제 어느 정도 때가 불려진 것 같으니까 유리부터 닦아줘요. 유리부터 이렇게 깨끗하게. 이걸 해서 물 뿌려주면 끝이야.
아, 차 안이 이렇게 따뜻할 줄이야. 아, 굉장히 춥네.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 아까랑은 완전히 다르죠? 지금은 완전 반짝반짝해요. 완전히 제대로 씻어준 다음에 물왁스까지 발라놓은 상태인데 지금은 먼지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물기는 조금 남아있는데 제가 빨리 나온다고 물기는 제대로 닦지 못했어요. 근데 휠도 이제 반짝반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아, 역시 휠이 닦아놓으니까 굉장히 예뻐. 아무튼 지금은 일단 LG 액션캠 요 모델의 화질이 궁금해서 한번 찍어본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편집이 제대로 재미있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여기 밑에 있는 구독하기도 꾹꾹꾹 눌러주세요.